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일본어 공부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본 유학 지금 사 년 차로 일본에 있는데 제가 완전 일본어를 마스터하고 일본에 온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부한 방법이나 팁들 약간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노트북을 좀 켜놓고 있어가지고 조금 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가기 전에 기본 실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で、日本に来るまでには日本語喋れたかっていうと、もう全く喋れなくて、最初日本語を勉強し始めたのが小学校ろくねん生の時のクモンっていうそういうやつで日本語を始めて、その時ひらがなを初めて覚えました。ちょっとした単語だけは覚えて、で、カタカナは勉強できなくてっていう感じで日本語を始めました。でも、その日本語勉強した後から結構日本旅行結構たくさん行くことになって、旅行で使える単語とかもちょっとだけ覚えたんですけど、例えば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とか、こんにちはぐらいは喋れる感じのレベルでした。ひらがな以外は何もわかんないっていう感じで日本留学に来ました。でも高さんに日本留学が決まった時にも、あ、それでもちょっと勉強しとこうかなっていう感じになって、ヤジャの時間にエヌスリー、エヌスリーのジェイエルピーティーのエヌスリーの勉強を始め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漢字もちょっと覚えたらわかるようになるっていうのを聞いたので勉強したんですけど、もう全然覚えれなくて何にも頭に入らなくて、普通にそういう問題だけこれ解いて、なんか答え用紙見て、あ、そうなんだって終わる、本当に無駄な時間使いをしてました。勉強の仕方とかも何にも知らずに、もういっかげつでやめて、留学に行く直前までにも勉強をしませんでした。 <laughs> で、その時考えたのが、もう現地に行くから、現地で学ぶことになるから、まあ、なんとかなるっしょっていうのを自分も考えて、じゃあ、もうやめとこうかみたいな感じでなって、で、日本留学に来ることになりました。日本語はできないのに日本留学ってどうやって行ったの？疑問を持つ方もいらっしゃるかもしれませんけど、私がどうやって日本留学に行ったかっていうと、カトリックの高校に通ってまして、その自分の高校が日本のまた違うカトリックの大学と姉妹、なんていう、姉妹関係になってて、で、高校の成績で日本の大学に入学することができたんです。英語とかであの入学したわけではないです。일단 이렇게 말씀드려봤고요. <laughs> 이제 제가 일본에 오고 나서 그 일본 대학교에서는 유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일본어 그 수업이 무조건 있었어요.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를 꼭 들어야 했어요. 그래서 그 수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저 이게 일본어 수업 일, 이, 삼 있었는데 저는 히라가나밖에 모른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일부터 시작해서 일은 약간 어학원 느낌으로다가 일주일 내내 일본어 수업이 있고 문법, 독해, 작문 수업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자 써오기 숙제나 단어 쪽지 시험 같은 게 매번 있고 가끔 이제 초등학교 때 우리 단어 평가처럼 보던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험을 보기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아예 영부터 시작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초기에 엄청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일 학년 일 학기는 이제 그렇게 기초를 다지는 일본어 수업을 들었고 이제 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 학년 이 학기에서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일 년을 더 수업을 들었는데 여기서는 일본어 어학원 느낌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갑자기 확 심화된 수업으로 해서 일본어로 된 뉴스, 엔에이치케이 뉴스를 보거나 일본 사회 문제 약간 이렇게 좀 전공 심화적으로 관련되게 일본어 수업을 진행하고 막 여기서 모르는 단어 뭐가 있었어요? 말씀해보세요 해가지고 한 명씩 말하고 설명해주시고 그리고 또 학습지 나눠주시고 그때, 그때 이제 처음 보는 어구나, 어구나 단어 뭐 표현들을 다 설명해주시고 그때 이제 공부했던 내용을 다음 주에 시험 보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제, 그런데 이런 일본어 수업을 꼭 들어야 하나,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학과에 있는 유학생들한테 정말 중요한 수업인 게 이 일본어 수업에 학점을 다 못 따면은 졸업을 못하는 구조예요. 왜냐면은 이 수업이 들어있는 시간대가 다른 이제 전공이나 교양 과목들이 있는 시간대여가지고 이걸 일 학년 때 빨리 따놓지 않으면은 일, 다른 일본인 친구들이 듣는 기본 수업 같은 것도 전혀 들을 수도 없고 또 일본은 삼 학년 때 세미나? 한국말로 하면 세미나? 해가지고 제미라고 그 수업을 다 같이 이제 소규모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제미는 졸업을 하려면은 학과 불문 다 필요한 학점이어가지고 안 들어가면 애초에 졸업 못해요. 근데 이 제미를 들어가려면은 유학생들은 일본어 수업을 일정 정도를 이수를 해야 되니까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 학년 여름방학 팔월부터 알바를 시작했는데 학교 공부도 진짜 너무 바쁘고 워낙 이 일본어 수업이 어렵고 이래서 재수강하는 유학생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제 유학생 선배들이 다 힘드니까 알바를 하는 게 진짜 힘들 거다. 알바 안 하는 게 재수강도 안 하고 되게 괜찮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갑자기 오기가 생겨가지고 난 알바도 하고 <laughs> 수업도 듣는데 재수강 안, 했는, 안 했는데 학점 땄는데 이러고 싶어서 진짜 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고 프리패스를 했습니다. 다행히. 진짜 배웠던 게 얼마나 간단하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이렇게 動詞 동사 일 번 帰ります 제가 민나노 니혼고라는 책을 써가지고 요 두 책을 썼는데 이거는 책은 아니고 그냥 표준 문제집이거든요. 근데 제 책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거를 써가지고 공부를 해- 이제 처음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공부했으니까 당연히 당연히 일본 잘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현지에 살아도 공, 그 언어를 익히는 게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 이거 외에 썼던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이렇게 책상에서 공부하는 걸 진짜 진짜 싫어하고 진짜 막 온몸으로 거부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일본에 있다는 환경 자체를 활용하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느냐면 저는 애니메이션도 안 좋아하고 제이팝 이런 거 진짜 하나도 모르고 그냥 일본 문화에 대해서 솔직히 그냥 문외한이에요. 그냥 너무 대중적인 건 알 건 알지만은 제가 막 누굴 좋아하거나 이런 게 진짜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느냐? 저는 일단은 알바를 합니다. 제가 일본에 오고 나서 사 개월 만에 알바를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잘해서 일-, 알바를 시작했느냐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일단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친구를 사귀기도 어렵고 뭔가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 일단은 알바를 한번 드가를 들어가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알바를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웃긴 게 알바 면접을 갔는데 일본은 알바 면접을 봐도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데나 골라서 그냥 경험이다 생각하고 이제 갔는데 제가 오히려 면접 이런 게 아니라 우리 회사는 아 우리 뭐 열 시에 끝나지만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해가지고 나는 그냥 はい 이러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지침을 듣는 게 다였어요. 근데 갑자기 저보고 대답을 너무 잘했나 봐. 아, 일본어 너무 잘하시니, 잘하시네요 이러면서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헉! 약간 감동. 그래서 그 알바에 붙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팔월부터 그 알바 장소에서는 팔월부터 시작을 해서 한 이 년 정도를 근무를 했는데요. 제가 홀 담당을 했는데 한국 음식점이어가지고 일본인 분들이 진짜 많이 오셨어요. 진짜 평일이고 주말이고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다양한 연령대의 손님들이 오셨는데 저는 이게 무조건 홀에 있으면은 어딘가 이렇게 상주하고 있는 그런 place가 있잖아요. 저는 거기에서 맨날 손님들의 대화를 엿듣곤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알바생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어느 카페에 가던 이렇게 귀, 귀를 기울여서 듣는 거는 어디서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만약에 조금 나랑 연령대가 비슷한 손님이 오셨다 하면은 대화 내용을 이렇게 들어서 손님의 약간 어투나 단어 선택이나 약간 대화 내용 이런 거를 정말 유심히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일종의 듣기 훈련 같은 거죠. 근데 이제 워낙 이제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진짜 뭐 애기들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까지 진짜 많이 왔거든요. 가족 단위로도 오고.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손님들이 뭐 이거 해주세요 하는 말이나 이런 거, 이런 거나 그런 단어 선택들을 제 머릿속에서 이렇게 외우고 약간 훈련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고, 뭐 예를 들어서 라인 친구 등록을 해주면은 뭐 드링크를 한 잔 서비스를 준다 이걸 꼭 설명하고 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말을 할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다른 일본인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이거 뭔 말이라고 하면 돼? 라는 걸 물어보고 그냥 그 대사를 통째로 외우고 말하고 다녔어요. 그리고 혹시 가타카나 외우는 거 힘드신 분들 계신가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는 일본 올 때까지 그 스, 그러니까 소랑 응을 구분을 잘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일본은 가타카나 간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버스 타고 가면은 보이는 모든 간판들을 다 읽어보고 메, 메뉴판에 있는 것들도 내가 안 시킬 메뉴더라도 무조건 다 읽어보고 막 모르는 거는 그 표 보면서 이렇게 아 이거다 이렇게 하고 터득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가타카나는 그냥 저는 쓰는 것보다 그냥 보는 게 더 잘 외워지는 것 같아요.
저는 제이팝은 조금 문외한인데 케이팝을 좋아해가지고 일본 이제 대학교에 케이팝을 좋아하는 일본인 선배 언니가 있어서 그 선배 언니랑 language buddy를 하라고 다른 교수님이 이어준 거예요. 담당 교수님도 아닌데. 그래서 그 언니랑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만나서 저는 일본어를 가르쳐달라 하고 그 언니는 일, 한국어를 이렇게 서로 보, 배우면서 막 일기 쓴 거 막 첨삭해주고 막 내가 케이팝 영상 보면서 이렇게 뭐 모르는 단어 물어보거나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생각나는 게 그 르세라핌 영상을 보는데 사쿠라랑 카즈하가 일본어로 대화하는 영상이 있는 거예요. 근데 何々っぽい 나와 막 이런 약간 白っぽい 약간 이런 표현이 있었는데 제가 ぽい? ぽい가 뭐지? 이렇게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들고 가서 그 일본인 language buddy 언니한테 물어보고 아, ぽい라는 게 이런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이렇게 공부하고 이랬던 게 아직도 생각이 나요. 역시 말하는 사람이 있어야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엠비티아이 좋아하시죠? S냐 N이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완전 극극극 S란 말이에요. 진짜 극 S예요. 한 번도 N이 나온 적도 없고 한 번도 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적도 없는데 저는 N처럼 생각하는 공부 방법을 썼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N이 약간 상상력을 많이 하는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S임에도 불구하고 주제 하나를 만약에 선택해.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네일 했어. 이 네일 제가 했어요. 그래서 네일을 했으면은 친구가 만약에 나한테 네일 이쁘다 이렇게 말해줄 거를 생각을 해서 나 혼자 이제 머릿속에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만약 이런 상황이 있으면은 나는 뭐라고 대답할 것인가. 그래서 나는 そうなの自分でやったの 이렇게 セルフネイルしたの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만약キャンドゥで全部買ったんだよね。なんか最近はねマグネットネイルが好きでめっちゃ調べてみたいなのを考えて自分の中で会話を作る。ここで自分が言いたい表現が分かんなかったら、そこでパパ語を使って勉強して、でそれを使って会話をまた続けて作るみたいなのをしてました。もうこれは毎日じゃなくてもいいし、自分はその家からそのバス停まで行くじゅっぷんの時間があるんですね。そこでいつもやってました、そのじゅっぷんを。じゅっぷんはみんなそういう会話作りをやってほしいです。 다음으로 일본의 트렌드를 읽기. 이게 진짜 진짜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저 애니메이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래서 저는 틱톡을 많이 봤습니다. 우리나라는 틱톡을 잘 안 하는 분들도 많은데 일본은 그냥 모두 다 틱톡을 하거든요. これ見たのみたいな 틱톡でめっちゃ流行ってる 막 이러면서 트렌드가 일본의 트렌드는 다 틱톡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일본이라서 그런지 다 일본 틱토커 분들의 영상밖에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막 상황극 하는 분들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고 막 친구가 갑자기 飲み会の時に男を呼んだ時 그런 그런 상황극 영상을 진짜 많이 봤어요. 심지어 많이 떠. 그래서 그런 걸 보면 현실 상황극이니까 아, 이때는 이렇게 말하는구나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하야리는 온겐, 그러니까 또 유행하는 음원이나 유행하는 말투나 이런 것도 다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공부하면서 일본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쓰려고 하고 약간 얘기에 뒤처지지 않, 않으려고
틱톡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이제 틱톡도 많이 보면서 다음으로는 이제 상상만 하지 않고 직접 얘기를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본인 친구들을 만들어서 많이 얘기하고 다녔습니다. 일단은 친구를 어떻게 사귀냐. 일단 일 학년 때 먼저 고, 그러니까 친구 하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말을 걸어준 친구들도 있고, 뭐 같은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친해진 친구들도 있고 해서 그냥 모두 다 말을 걸고 다녔어요. 그래서 뭔가 처음에는 내가 뭔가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파바박 못하니까 리액션 단어를만 몇 개를 좀 공부를 해가서 아, そうなの 막 에? そうなんだ 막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리액션을 많이 하고 대화가 끊기지 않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일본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 같은 게 당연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ちょっと調べてもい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その言葉なんだっけ 이러면서 파파고 검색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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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이런 식으로 물어보기도 하고 해서 그렇게 점점 회화 실력을 늘려갔던 것 같아요. 찾아보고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걸 직접 써보고 이렇게 머릿속에 입력을 바로 하는 습관을 들였던 것 같아요. 그 옛날에 제가 신칸센을 타러 가려고 했을 때 학생 할인 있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직원분이 있는 그런 창구에서 사야 되니까 학생 할인 받을 수 있나요? 라는 문장을 너무 외워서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학생 할인 이 문장을 모르니까 파파고 검색하니까 学生割引してもらえますか 이런 식으로 내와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 学生割引学割라는 거를 처음 배웠어요. 또 그 学生割 해가지고 그 割引の割引의 그 한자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이제 나누다 割る의 그 한자기도 하고 時間割 시간표의 한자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플러스 단어를 외우면서도 다른 이제 단어를 또 외울 수 있는 아무튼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답니다. 사실 지금 사 년째 됐고 전 졸업 논문도 일본어를 쓰기 때문에 일본어에 대해서 막 어려운 건 솔직히 크게 없거든요. 근데 이제 막 엄청 막 비즈니스 전문 용어 이렇게 가면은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부를 해야 돼요. 일본에 살고 이 년 됐을 때 이 학년 겨울 때 일본에서 제이엘피티를 보고 엔원을 땄습니다. 그때도 공부를 진짜 영, 영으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뭔 자신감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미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괜찮겠지? 라는 정말 이유 모를 자신감과 함께 보러 갔는데 어찌저찌 합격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써놨는데 잘 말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見てくれた方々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あ、バイバイ。